자, 왼팔삼두가 오른팔삼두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느낌에서, 자, 이거를 이제 연습을 어, 본인이 너무 인사이드로 들어가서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아니면 어, 말도 안 되는 훅이. 네, 안녕하십니까, 황환수 프로입니다. 예. 어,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 백스윙 때 우리 팔의 삼두의 모습과 이렇게 다운스윙 때 우리가 하는 팔의 모습, 이 모습을 우리가 조금 고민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어, 오늘은 주제를 이 백스윙 때 우리가 통상적으로 하는, 일반적으로 하는 그 백스윙을 하고 있는 분들, 그래서 잘못된 백스윙을 어, 인사이드로나 이렇게 많이 안으로 들어와서 덮어치는 이런 형태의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예, 보시면은 아주 크게 많은 참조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오늘 이 역시 우리가 팔의 움직임, 결국 제가 자꾸 팔, 팔 이야기하는 이유가 사실은 이 팔을 우리가 잘 사용했을 때, 잘 사용했을 때 우리가 결과적으로 좋은 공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지칭을 그냥 누가 이야기하면 그건 암스윙이다, 거리가 덜 난다, 이건 우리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그 팔과 그리고 잘못된 몸의 스윙을 섞어버리면 오히려 거리가 더 안 나요. 팔만 잘 써서 이 팔의 근육, 요 어깨하고 붙어있는 상체의 근육만 좀 쓸 줄만 알아도 우리는 상당한 실력의 공을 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다가 우리가 또 페어웨이나 필드의 그린이나 이런 것들이 다들 이 irregular 하잖아요. 불퉁불퉁 하잖아. 그런 쪽에서는 충분히 우리가 상체, 특히 팔, 팔의 정확한 움직임이 아주 좋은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지름길이다. 사실은 거기 잘못된 하체 동작 아니면은 뭐 어떻게 자기가 좀 한다고 해갖고 하체 동작 집어넣어 버리면은 진짜 아닌 말로 오발탄 나잖아, 오발탄. 어? 그거 경험 다 하셨잖아. 그러니까 정확한 팔의 동작, 그게 매우 중요하다. 그래, 하체의 움직임과 상관없는 정확한 팔의 동작, 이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백스윙과 다운스윙 때 내 팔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려고, 자, 거기서 보면은 측면으로 살짝 보면은 여기서 백스윙 할 때, 자, 이렇게 보면은 마치 왼팔이 여기서 보면 왼팔이 이렇게 밑으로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오른팔은 위쪽에 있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채를 뒀을 때, 자, 이 백스윙 자체가 이런 느낌이 든다고. 그러면 어깨가 자연스럽게 좀 다운될 거고, 이런 느낌이 들었다가 손이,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 느낌에서 여기서 우리가 다시 회전하면서 오른 팔꿈치, 즉 삼두가, 삼두가 배 앞으로 들어오면서 이 반대 현상, 이렇게 되겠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자, 이거를 채를 가지고, 클럽을 가지고 보면은 여기서 백스윙을 충분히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마치 누가 보면은 상당히 닫힌 느낌인데, 여기서 정상적으로 보면은, 옆에서 보면은 왼팔이, 왼 삼두가 오른쪽 팔 밑으로 들어가는, 들어간 이런 모습이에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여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여기서 인사이드로 이렇게 빼는 분들은 반드시 이 연습을 거의 대다수가 백스윙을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회전이라는 개념만 가지고 이렇게 돌려버린다고, 인사이드로. 여기서 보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out-in 스윙으로 그냥 덮어가 치는 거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왼팔이, 왼팔 삼두가 오른팔 삼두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이 느낌, 이 과장, 아주 과장된 느낌입니다. 이 느낌에서 다시 여기서 터닝이 들어간다고. 여기서 저절로 우리가 터닝이 들어가면서 이번에는 오른 삼두가 왼팔 밑으로 들어가는 이 모습에서 임팩트를, 임팩트를 이렇게 완성시켜 나가는 거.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바로 백스윙과 다운스윙에서 많은 참조점이 되라고 제가 지금 과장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연습할 때도 여기서 오히려 이런 상태에서 이런 연습이 되겠죠. 이런 연습. 백스윙 때는 이런 연습이고 다운스윙 때는 이 연습이 되겠죠. 자, 앞에서 보면은 백스윙 때는 여기서 채를 잡고 이 연습이 되겠죠. 이쪽으로 가는 이런 연습. 이때 뭐 하체에 뭐 어떤, 어떤 뭐 체중 이동이나 감이나 이런 거는 물론 어, 오른발 안쪽에서 잡히겠지만, 자, 이런 느낌에서, 이런 느낌에서 백이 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은 여기서 잡은 이런 느낌에서 다운스윙이 되고, 자, 요 두 가지만 해도 우리가 인사이드로 해서 공을 덮어치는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상당히 많이 급격하게 개선이 될 수 있다는 거.
요거를 제가 오늘 핵심 포인트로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 핵심 포인트라는 거. 자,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좀 과장되게, 자, 저는 과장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느낌, 이렇게 해서 오른 삼두가 밑으로 내려오는 과장된 느낌인데, 실제로 공 치면은 이게 아주 심플해진다는 거죠. 이만큼 과장되게 안 나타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과장된, 연습은 과장되게 이렇게 하지만, 그럼 마치 이게 헤드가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실제로 바깥으로 나가는 건 아니고, 자, 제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이제 인사이드로 원체 많은 부분들이 헤드를 인사이드로 이렇게 갖고 들어와 버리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에서 어떻게 처리가 안 되고, 그래서 깎아 맞고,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급하게 들어오니까 헤드를 쳐버리고, 아니면은 손목에 힘을 주면서 어, 악성 훅을 만들어내고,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방지하고 예방하는 차원에서는 제가 지금 하는 이 연습법, 과장된 연습법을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왼팔 삼두가 오른팔 삼두 밑으로 들어간다는 느낌. 자, 왼팔 삼두가 오른팔 삼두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느낌에서, 자, 이거를 이제 연습을 어, 본인이 너무 인사이드로 들어가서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아니면 어, 말도 안 되는 훅이, 뭐 드로성이 아닌 훅이 난다, 이럴 적에는 클럽을 아주 하프 스윙 정도로만 들어 올려서 밑으로 파고들고 이렇게 이런 샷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계속 제가 그 앞에서 보면은 밑에서 들어오고 이런 느낌이겠죠. 밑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자, 왼팔과 오른팔의 그 순서를 조금 다르게 해서 뭐 이런 느낌. 요 느낌이 뭐가 좋나 그러면 이게 리듬을 맞추기도 아주 좋아요. 이게 마치 이렇게 해서 어떻게 우리가 댄싱 한다는 그런 느낌까지, 이런 리듬, 이런 리듬. 이거는 지금 현재 아주 과장된 느낌인데 실제로 치면은 이런 느낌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그러나 과장된 속에서 내 스윙이 변화가 일어나요. 그런 느낌으로 하시라는 거죠. 자, 다시요. 자, 여기서 완전히 이런 느낌으로, 이 느낌 자체가 바로 내가 인사이드로 들어와서 슬라이스나 아니면 악성 훅을 막아내는 아주 좋은 스윙의 궤도법이라는 거. 스윙 궤도를 이렇게 잡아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이, 이제 이때 이후부터는 여기서 내려가서 왼팔 삼두가 내 가슴 밑으로 파고들고 오른팔 삼두가 위쪽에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다운스윙 될 때는 이때 우리가 힌징이 살아있고 스냅을 최대한 쓸 수 있다는 거죠. 최대한. 이렇게 해서 헤드가 열렸다가 닫히는, 열렸다가, 골프는 모든 게 헤드가 열렸다 닫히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바로 스피드를 내는 거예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헤드가 열렸다가 닫히는 느낌의 이런 샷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런 샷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악성 슬라이스나 훅을 충분히 요거 연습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조금만 연습하면 자기가 집에서도 아이언 쥐고, 자, 아이언 같으면 손 쉬운 것 같으면 숏아이언 쥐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서 바깥으로 이렇게 들고, 바깥으로 들고 내려올 적에 안으로 들어오고, 자, 이게 이제 인사이드로 들어오는 그 저절로 방식이잖아. 바깥으로 들었는데 사실은 이게 바깥으로 든다고 해서 이쪽으로 나가는 건 아니잖아. 조금 과장된 표현이긴 하지만 왼 삼두가, 왼 삼두가 이렇게 파고드는 듯한 느낌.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는 이래 오른 삼두가 파고 들어가는 듯한 느낌. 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샷으로 교정을 하시라는 거. 아주 중요한 연습법입니다. 꼭 연습장에서 이거를 좀 해서 자기 스윙에, 예, 거꾸로 된 스윙, 그러니까 인사이드 들어갔다가 덮어치는 그런 분들, 아니면 슬라이스 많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서 고생하시는 분들, 훅, 또 악성 훅이 막 나서 애먹는 분들까지도 어, 다들 이 한방으로, 이 연습으로 다 충분히 짧은 시간 안에 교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